나 진짜 확실한 거 우리 연기하면 안 돼. 재능 없어.
우리 진짜 음악 열심히 하자. <laughs> 약물 샘플이 어디 갔어? 누가 가져갔어?
내 말이! <laughs> 도대체 우리의 중요한 내 말이! 도대체 우리의 중요한 연구자를
내 말이야?
우리 오늘 밤새지 않았어?
어제 밤샜지?
오늘 밤샌 거 아니었어?
아니 나는 오늘 진짜 밤샜어.
근데 밤샜는데 우리 잠깐 한 시간 동안 잤잖아.
아니 나는 나는 리얼로 진짜 밤샜어.
근데 아니 그 사이 없어졌다는 거잖아.
잡는 사이.
아니 씨씨티비 없어?
그러면 내가 봤을 때는 이 안에 있어.
뭐가? 아 우리 일곱 명 안에 스파이 있다고.
범인은 이 안에
범인은 이 안에 있어.
그러니까 이 공간은 우리 일곱 명밖에
한 시간 만에 혼자서 문서와 샘플을 몽땅 다 뺏었다고? 그건 불가능해.
런쥔 형 말대로 이건 혼자서 하는 건 절대 불가능해요. 백 퍼센트 조력자
혼자 할 수 있어. 나는.
아 근데 이렇게 싸우다간 끝이 없으니까 일단 다들 자리에 앉아봐.
아 우리 서서
그러니까 일단 우리는 연구원들이잖아. 여튼 스파이라면 우리의 실험이 성공하는 꼴을 못 볼 거 아니야.
그치.
미치겠네.
아니지. 아니지. 스파이는 성공을 해서 그걸 뺏어가겠지.
아니지, 스파이는 이 얘기를 일부러
대사대로 하라고, 대본대로. 분명히 우리를 방해할 거라고.
어.
어때?
좋아 좋아. 그거라면 스파이를 가려낼 수 있겠어.
근데 우리가 실패하면 어떡하지?
실패라니! 우리에게 그런 일은 있을 수 없어. 무조건 성공해야 돼.
무조건 무조건이야?
안 그러면
아니 계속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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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라고.
스파이에게 기밀 문서와 샘플을 다 뺏기게 된다고.
어우.
다들 자신 있게.
네.
잠깐. 근데 우리가 주의해야 될 게 한 가지가 있어.
뭐 뭐 뭐 뭐.
지난 프로젝트에서 했던 실험 말이야.
뭐였지?
지난 프로젝트?
천재가 되는 약을 개발했던 그 실험 있잖아.
칠분의 일 확률로 천재 혹은 미치광이 성질이 발현된다고.
칠분의 일 확률로 천재 혹은 미치광이 성질이
아니 뭐야?
새로운 연구 결과가 나왔더라고.
새로운 연구 결과가
내 이름은
완전 delay 좀 있네.
진짜로?
일동 놀란 표정.
Oh my 오엠지. Oh my God. Jesus Christ.
그렇다면 지금 여기에 한 명의 천재와 한 명의 미
한 명의 천재와.
한 명의 삑사리네.
아, 제발 진행 좀.
이상하.
한 명의 천재와 한 명의 삑사리.
아, 여기에 한 명의 천재와 한 명의 미치광이가 있단 말이야?
성인 됐는데도 그러냐.
일동 놀란 표정.
주의해야겠네.
승리 조건을 말해줄게.
네.
세 개의 실험을 통해 스파이를 모두 제거하면 연구원팀이 승리하게 된다.
어, 아, 오케이, 오케이.
아니, 스파이가 몇 명이야?
스파이 두 명이라고.
아,
스파이 중 한 명이라도 끝까지 살아남는다면 <laughs> 스파이 팀의 승리가 될 거야.
<laughs> 뭐야?
좋아, 말투 싫어.
제거된 사람의 정체는 <laughs> 따로 밝혀지지 않아. <laughs> 연구가 다 끝난 후에 정체가 밝혀지니 <laughs> 끝까지 긴장을 놓쳐선 안 돼.
어, 너무
지니?
다들 이해했지?
어.